줄 서서 기다리더라고 그 병원은. 진짜 그건 너무한 거야.
아, 근데 그건 정말 그건 너무한 거예요. 그 약을 먹고 배가, 배가 불러서 못 먹어.
배불러. 나 좀, 아, <laughs> 그렇구나.
뒷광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, 뭐?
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그 만성질환, 예를 들어서 그 혈압이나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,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약물을 복용을 하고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 음.
그럼 맞지 못한다.
거의 없죠.
거의 없. 왜냐면 이런 걸 하면서 세포가 다 깨지면서 뭐 지방이 나가잖아요. 뭐 중성 지방 이런 게 나가는데 그런 거를 꼭 이걸로만은 안 해봤지만 실험을 해봤단 말이야. 고지혈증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. 근데 약간 그런 게 올라가긴 하지만 이게, 이게 천천히 올라갔다 쭉 천천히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인체에는 그게 뭐랄까 영향이 없는 거죠.
영향이 없는.
한 삼 개월 동안 추적해 보니까 다시 정상 레벨로 또 조금 올라갔더라고. 왜냐면 깨지면서 중성지방이 나오거든요. 지방세포가 깨지면서. 근데 그러면 그게 피를 통해서 가지고 간으로 가서 뭐 이런 메커니즘이 있는데 그거 자체가 여기를 봐야 되는구나. 그걸 자체가 어, 다 재봤단 말이야. 피 검사를 해봤더니 다시 정상화되는데 그게 확 올라갔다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인체에 영향이 없다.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건 고, 그 고지혈증과는 제일 관련성이 있어 보이지만 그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네.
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것도 상관없어요.
글쎄, 뭔,
그러니까 주사에 관한 문제는 좀 있어요. 뭐냐면 예를 들면 아스피린 같은 거 드시는 분들은 이제 멍이 잘 들죠.
그렇지, 그렇지.
뭐 그 정도?
지혈작용이 억제되니까.
네. 그 정도 말고는 뭐 그렇게 문제는 이 시술 자체가 그렇게 serious한 게 아니에요.
그렇지. 근데 뭐 멍들어도 뭐 큰일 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멍이 들면 보기 안 좋을 뿐.
멍 들어도
그러니까 아스피린 먹는 사람들은 멍들면 다른 사람보다 잘 지혈이 안 되니까 좀 오래 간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우리가 혈관을 잘 피해서 놀라고 하지만 얼굴에 이제 수만 개 혈관이 막 지나가는데 이게 다 피해서 놀 수는 없거든요. 그럼 멍이 간혹 정말 드는데, 아, 이제 김형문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아스피린 드시는 분들은 이제 좀 멍이 잘 생기죠.
메이린 일산 같은 경우는 아이콘이라고 하는 멍을 잘 없애는 레이저가 있습니다.
아이콘 비슷한 거 있는데?
<laughs>
이게 그 아스피린 같은 거 복용하는 사람들은 멍이 잘 든다 그랬잖아요.
음.
그럼 어느 정도를 안 먹고 와야지 멍이 좀 덜 들까요?
원래는 일주일?
원래는 일주일이죠.
근데 그러면 못 맞지 뭐.
그 못, 못 맞죠.
어, 아예 그 배주 맞아야 되는데 맞을 때는 일, 이 주마다 뭐 그냥 먹으면서 뭐 그냥 뭐 큰일 없으니까.
뭐 그냥, 그냥 놓는 거예요.
자, 다음은 이제 그 비만 주사랑 경구제 약이 있잖아요.
살 빼는 약, 예, 식욕 억제제, 예.
그렇죠. 살 빼는 약, 다이어트 약. 이 장단점을 비교를 한번 해주신다면.
저는 메이린 일산점에 오면
또 일산점이야.
비만약 처방은 하지 않습니다.
어.
제가 되게 싫어하고요. 환자분이 와서 기어이 해달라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해주는데 저는 진짜 안 해요.
그렇지, 그렇지. 나도 그래요.
안 해드려요.
안 해요.
왜 안 해주냐면 그게 다 향정신성 의약품이에요.
그렇지, 그렇지.
쉽게, 쉽게 얘기하면 마약, 어, 마약은 아니지만 마약류로 분류되고 있고 의사들이 정말 오남용을 조심해서 쓰고 있거든요.
이렇게 설명하면 또 안, 안 먹어.
근데 거꾸로 네 딸이면 줄래? 혹은 네 아내면 줄래? 네 저 누나나 여동생이면 줄래? 라고 했을 때 주실 거예요?
음, 나는 약은 안 주지.
어, 저도 안, 저도, 저도 안 줘요.
삭센다는 모르겠어. 삭센다.
저는 오로지 삭센다만 써요. 삭센다라는 주사가 있거든요.
삭센다는 여기 주사가 있어요. 그거는 그건 에프디에이 다 허가받은 주사고, 음, 부작용이 없어.
셀프 맞는 주사. 예, 허가도 받았고 생각보다 부작용도 없고 의존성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.
거의 없어.
그래서 환자한테 그냥 저는 그거 맞으세요 차라리.
그렇지, 그렇지.
예? 그거 맞지 약을 왜 드세요? 이렇게 얘기합니다. 저는 약 별로 안 좋아해요.
약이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식욕 억제제로 허가받은 것들이 거의 없어요. 대부분 이제 김영훈 원장님 말씀하신 이제 정신과에서 많이 쓰는 약들이 많아요. 왜냐면 이제 뇌의 이런 중추를 좀 조절해서 억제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. 근데 그거를 좀 미안한 얘기지만 두 가지예요. 왜냐면 그거를 좀 먹어야 효과가 빨리 나타나고, 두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피하 지방 주사 맞고 이런다고 체중이 막 빠지지 않거든. 근데 이제 환자분들은 이런 거 맞으면 어, 체중이 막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. 절대 안 그래. 왜냐면 김형문 원장님이 지방흡입 얘기도 하셨지만 지방흡입 한다고 해서 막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씩 빠지는 게 아니야. 물론 힘들어서는 오 킬로그램 이렇게 빠질 수는 있어. 병원 입장에서는 환자가 효과를 보니까 좋고, 그러면 또 환자분은 내가 효과가 보죠. 그건 긍정적인 측면이고, 이제 약을 먹으면서 체중이 빠져야 이 주사 맞은 것도 효과 있어 보일 수 있잖아. 저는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약은 어떤 데 가면 이만큼 주는 데 있어요. 줄 서서 기다리더라고, 그 병원은. 진짜 그건 어, 너무한 거야.
아, 그, 그건 정말 그건 너무한 거예요.
약을 한 보따리 줘, 이렇게. 진짜 배부를 만큼
왜냐하면 그 주는 약 중에 이런 게 있어요. 에너지 소모를 증가시키는 약이라고 되어 있는 약들이 주로 뭐냐면 진통소염제예요.
증가시키는 거. 음.
진통소염제를 먹으면 어, 우리 몸의 대사가 빨라지거든요. 그러면서 에너지를 막 소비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살이 안 찐다고 해서 예를 들면 우리 감기약을 막 먹인단 말이에요. 살을 빼려고? 살, 살을 빼려고 감기약을 먹여.
막 다 들어있어, 그 안에. 그리고 또 영양제도 들어있어.
영양제도 들어있어.
보조제.
밥을 못 먹으니까 또 병 주고 약 주고 다 하는 거예요.
못 먹으니까. 이만큼이야.
그래서 이만큼을, 이만큼을 뽑아가지고 먹는 거예요. 그거 약 탈라고 막 줄 서 있고 그래요.
그치, 줄 서 있어. 그 뭐 지방에도 유명하고.
저는 근데, 예, 저는 근데 뭐
진짜 처방전 보면 뭐 무시무시해. 그냥 뭐 엄청나게 약이 막.
한 스무 알을 먹이는 거예요.
그렇지.
한 번에. 제가 볼 때는 그 약의 효과보다는 그 약을 먹고 배가, 배가 불러서 못 먹어.
근데 진 배불러. <laughs>
스무 알에 먹고 나면 그거 누가 어떻게 밥을 먹겠어요? 배가 불러서.
진짜 식욕 억제제 사실 허가받은 것도 있는데 효과가 되게 미비해. 왜냐면 이게 뭔가 역가를 낮춘 것 같아. 그 부작용도, 왜냐면 이런 먹는 약의 부작용이 뭐가 있냐면 뭐 약간 위장장애도 있지만 뭐 수면, 잠을 못 자.
그리고 뭐 손 떨림 증상이 있고 부작용들이 좀 있어요. 근데 그런 증상이 없다 그러면 더 달라고 달라고 그러면 좀 저는 한 이 주치 이상은 처음에 안 줘요. 왜냐면 그 왕창 주면 또 막 먹는단 말이죠. 그래서 가능한 한 저도 처방은 안 해요. 근데 진짜 나도 저는 삭센다밖에 안 해요. 삭센다.
삭센다밖에 안 해요. 저도.
삭센다는 에프디에이 허가도 받았고 먹는 게 아니고 향정신성이 아니라 그냥 식욕 억제 효과로 허가받은 주사. 근데 환자들은 약간 주사 맞는 게 겁내하긴 하는데 한두 번 해보면 그냥 당뇨 환자들이 당뇨 검사하는 거랑 똑같거든요. 근데 여기보다 안 아파, 배니까. 여긴 좀 아프잖아.
삭센다 회사에서 나온 느낌이지.
<laughs> 나 좀, 아, <laughs> 그렇구나.
<laughs> 뒷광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, 막?
어쨌든 삭센다 저 한 두세 번 맞아봤는데 안 아프더라고. 근데 일단 귀찮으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.